여러분은 배우자와의 관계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을 도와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이혼 컨설턴트 유애나입니다. 오늘은 상담 사례 중 하나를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피스와이프입니다. 처음부터 어떤 감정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그렇고 상대방도 유부남이니 전혀 감정이 없이 막연한 호감에 서로 업무를 같이 하다 보니 어떤 신뢰가 생겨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회사 안에서도 그것도 가정이 있는 사람이 이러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그 사람의 달콤한 말과 관심에 휘둘리고 사랑을 갈구하고 있는 저를 발견하고는 합니다. 그 사람은 가족에 충실하고 가족을 우선시하는 그 사람의 생각으로 저도 모르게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자고 연락이 안 오네 라며 하루 종일 핸드폰을 보고 있는 제가 너무 싫습니다. 그 사람은 아직 때가 아니니 서로 가정을 지키면서 길게 시간적 여유를 두고 만나자고 합니다. 가끔씩은 그 사람의 배우자에게 이야기를 해버리고 싶은 충동을 느끼기도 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사연 주신 분의 상대방은 육체적인 욕구 해소를 위해서 님을 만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목적을 위해 외도하는 남자의 전형적인 말이나 행동 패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가족과의 시간, 서로 가정을 지키면서 천천히 시간을 갖자 라는 말들이 모두 외도남들의 레파토리입니다. 좀 잔인하게 말하자면 난 언제든 내가 관심이 떨어지면 당신과 헤어질 수 있어. 그리고 내 삶에 어떤 것도 침범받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잘못된 일인 줄 알면서도 이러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계속 그 길을 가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남자의 관계가 없어지면 이전에 무미건조했던 삶으로 돌아가 매일 불행을 느끼며 지나게 될 거라는 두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맺고 계신 인연은 내 인생을 더 불행하게 만들어주는 마약 같은 관계라는 걸 알아채시고 관계를 정리해보세요. 막상 관계를 정리해보면 이 인연은 내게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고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이혼 과정과 이혼 후에도 홀로 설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추가로 고민 상담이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링크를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